하나님의 모든 말씀 가운데 실제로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음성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십니까? 사실 우리가 오늘 펼쳐서 읽은 이 시편 오십칠 편 말씀, 이것은 그냥 우리에게 들려지는 오래전 수천 년 전에, 그것도 다윗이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과 외로움 속에서 그의 애끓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노래했던 그 다윗의 시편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근데 이 다윗의 그 애끓는 시를 통해, 그의 노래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의 기도를 통해서 그 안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부르짖음도 듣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도 듣습니다. 뿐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주님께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사실은 다윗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늘 영광 보좌를 뒤로 하시고 이 험악한 세상, 그야말로 무덤 같은 세상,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 환난의 세상, 지옥 같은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사실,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굴 속에서 그 옛날 사울의 집요한 공격을 피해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살았던 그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 기도가 우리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 기도가 동일한 기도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 기도는 다윗의 기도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바로 그 기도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에서 겪어야 했던 그 심정, 불과 삼 년이었습니다. 삼 년 세월. 아마 우리 주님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분인데, 세상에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불과 삼 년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시는, 그것도 이 세상에서 정말 사자같이 그런 이를 갈고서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서 찢어 죽이는 그 고통 속에 우리 주님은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심정을 올려드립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오늘 처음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다윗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잔이 나를 피하여 지나가도록. 우리 주님이 그 기도를 하실 때는 그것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정말로 그분에게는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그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이 우리 주님에게도 너무너무 말할 수 없는 쓰라린 고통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길, 그 십자가의 길을 지나가면서 하나님, 당신이 내가 이 길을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그 우리 주님의 간절한 기도. 그렇잖아요. 주님은 그 잔을 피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비록 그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의 마음속의 소원은 그것이, 그 잔이, 그 십자가가, 그 사망의 고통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대로 하시기를 원했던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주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이런 고난을 겪잖아요. 이 사울을 통해서 정말로 수없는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그런 고통을 겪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그 다윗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왕으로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그와 똑같이 우리 주님도 십자가의 잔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 앞에 주셔야 했지만, 그것은 단지 그 십자가의 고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모든 무릎이 그 앞에 꿇어 우리 주님을 향하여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잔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다윗도 고백합니다. 이 절 보니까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 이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날개 안에 내가 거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삼 절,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그렇죠? 세상 사람은 이 땅에서 그 종교 지도자들, 어리석은 그, 그들이 우리 주님을 그렇게 갈기갈기 찢어 죽이고 미움과 정오로 정말 주님을 고통스럽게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구원하신다는 사실, 우리 주님은 너무나 너무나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명이 끊어지는 그 순간, 영혼이 떠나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혼을 거두어 주실 것을 믿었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마지막 기도가 뭐였어요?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합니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고백을 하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사 절 말씀을 보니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있답니다. 라이온을 말합니다. 사자가 아니라 그 사자들, 그 정말로 그 엄청난 사자들 가운데 우리 주님이 그곳에 계시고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다 말합니다. 그런데 그 자들이 누구지요? 그 사자들, 우리 주님을 불사르려고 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사람의 아들들입니다. 인생들이란 말이지. 어리석은 이 인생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자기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다 그래요. 얼마나 모질게 우리 주님을 비난하고 우리 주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증오하고 정말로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그렇게 그렇게 그의 이와 그의 혀로 우리 주님을 고통스럽게 한 것을 알게 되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을 그들을 위해 내어주면서, 그들에 의해 못 박히시면서, 그들에 의해서 자기의 몸이 다 찢어주면서 우리 주님의 입술을 통해서 나온 고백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 절 말씀 보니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야, 참, 이 세상에 이보다 아름다운 고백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께 고난과 시련과 환난 중에서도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된다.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이 가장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이 십자가 위에서의 주님의 고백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지는 않았지만 이 세상에서 고난과 시련과 환난을 당할 때, 내가 욕을 먹을 때, 내가 사람들에게 비판을 당하게 될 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말하는 것이죠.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악한 원수가, 마귀가, 귀신들이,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리 그들이 내 앞에 함정을 놓고 덫을 놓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주의 날개 아래 살아가는 자는 절대로 그 함정과 그 덫에 빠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함정과 그 덫에 그들이 빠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윗은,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리고 우리들도 어떤 고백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는가? 바로 그 고백, 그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칠 절 말씀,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송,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오늘 이 저녁에 주를 향하여 내가 만민 중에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이 저녁 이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민 중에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찬송하기를 원하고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도 주님 앞에 기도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와 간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친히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이 모든 세상의 함정과 덫 가운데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